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비도 내렸다가 바람도 불었다가 지금 막 태풍이 올라오는 것처럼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여러분 언제나 건강 조심하시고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laughs> 몸 꼭꼭 잘 묶어주세요. <laughs> 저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는 날아가고 싶어도 안 날아갑니다. 무거워서. <laughs> 오늘은 제가 에버그린 농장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조금 소개시켜드리고, 수연을 여러분들 어제 많이 데려가셨을 거예요. 제가 수연 어제 대박이라고 꼭 데려가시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수연을 데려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연군생으로 아주 풍성한데 어떻게 식재를 하면 좋을지 여러분과 함께 식재를 해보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 전에 제가 무엇 무엇을 데려왔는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아이는 돼지코예요. 돼지코가 외두에서부터 풍성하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일부러 이렇게 외두를 데려왔어요. 여기 보세요. 진짜 돼지코잖아요. 이 아이가 더 성장하면서 완전 돼지코처럼 변한대요. 어찌 보면 돼지코 같기도 하고 돼지 잎 같기도 하고 이렇게 아주 너무 특이해요. 그 트럼펫 핑키랑은 완전 다른 그런 모습, 네, 너무 특이해가지고 여러분 요런 거는 신기하니까 저처럼 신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꼭 한번 키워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새로 나왔는데 이렇게 특이하잖아요. 이렇게 잎이 어떻게 식물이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들 텐데 진짜 사람이 꼭 만들어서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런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볼 때마다 힐링되고 <laughs> 신기하고 너무 재밌고, 그래서 이런 거는 꼭 데려와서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돼지코를 하나 데려왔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이부금이죠. 이부금. 제가 이부금이 없어요. 지난번에 이부를 키워본 적이 있는데 이부금이 너무 예쁘고 복륜으로 잘 들어가 있었고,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데 가격은 정말 착하잖아요. 이부라는 것이 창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창이 아주 착한 창이에요, 이부는. 근데 금도 착하더라고요. 이렇게 금이 나왔는데 착하고 이렇게 지금 분질을 하고 있는 아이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테슬라인데요. 테슬라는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죠. 테슬라는 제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려서 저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작은 포트로 제가 이렇게 군생이 있는 그런 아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서 분명히 있는데 찾아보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워낙에 많이 있어가지고 <laughs> 어디에 이렇게 박혀 있는지 지금 못 찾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외두로 아주 똘똘하게 생겨가지고, 그리고 벌써 젤리화 되었어요. 물 만들면 되거든요. 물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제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 데려왔습니다. 테슬라라는 아이는 이렇게 젤리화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예쁜 아이예요. 물 들었을 때 너무너무 환상적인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름에 착하게 드릴 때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렸죠. 없으신 분이시라면 요거 같이 키우기를 추천을 해드려요. 요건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그리고 새로 나온 아이, 이 아이는 신상이죠. 신상, 신품종 핑크릴리라는 아이, 핑크릴리. 핑크릴리가 제이드스타하고 많이 닮았어요. 저가 영상을 촬영할 때 어제 현아 언니가 왔었거든요. 현아 언니 아시죠? 현아 언니가 와가지고 이거 보더니 어머 제이드스타 같아 이러더라고요. 저도 볼 때 제이드스타 같이 보였었는데 보라색으로 물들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더 진한 보라색으로 물들 것 같고 아주 예쁜 아이. 근데 가격은 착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신품종이라 제가 데려왔고, 제가 엘리자베스가 없더라고요. 엘리자베스가 정말 명품처럼 물드는 아이인데, 근데 이 아이는 큰 아이고 얼큰이에다가 자구도 이렇게 하엽도 많이 있어가지고 아주 건강한 아이에다가 큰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면 이 아이가 아주 명품처럼 아주 멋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아이를 하나 데려왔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로 가격 너무 착하게 주시고 계시고 물이 들면 정말 명품처럼 진짜 멋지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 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갔고, 또 신품종인 아이가 이 아이가 카이엔이라는 아이죠. 카이엔. 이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들이 여름에는 조금 까칠해요. 근데 이 아이 제가 보니까 루밍하고 어떤 건강한 아이하고 교배를 한 것 같아요. 아니면 사라보니하고 어떤 건강한 아이하고 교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얼큰이에다가 아주 예쁜 아이죠. 사계절 예쁜 아이요. 이런 아이들은 여름에도 그렇게 물이 많이 빠져주지 않죠. 아주 진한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물드는 카이엔, 얼큰이 카이엔 이 아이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연군생의 풍성한 수연, 이런 수연은 제가 처음 봤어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착하잖아요. 16,000원에다가 10%를 할인해 주시니까 이렇게 모아서 심어 놓을 건데, 제가 요거를 여러분과 같이 분갈이를 할 거예요. 여기 가지고 오다가 여기 약간 꺾였거든요. 요거는 제가 떼어서 같이 그냥 이렇게 합식할 거예요. 이렇게 합식할 건데, 제가 화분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했어요. 여기 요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이 너무 예쁘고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다가 식재를 해주고 싶은데 조금 롱하지 않죠. 약간 롱한 목대에다 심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낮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롱한 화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롱한 화분인데 이거 너무 큰 것 같고, 그래서 흙을 털어서 어떤 것이 더 좋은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수연 많이 데려가셨으니까 어떤 화분에 식재를 하는 것이 더 예쁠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제가 흙은 조금 털어왔고요. 이 아이가 자연 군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연 한몸 군생, 한몸 군생이에요. 근데 이렇게 풍성해요. 그래서 흙은 다 털어주시고요. 하엽이 이렇게 많잖아요. 여러분 천천히 스트레스 풀면서 이런저런 안 좋은 생각들을 다 하엽 하나 뗄 때 다 떨쳐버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엽을 다 제거하면 스트레스 풀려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하엽 많은 걸 좋아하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하엽이 많으면 제가 빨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집게로 하나하나 일일이 깨끗하게 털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손으로 그냥 막 이렇게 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성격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 다 털어갖고 올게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러분, 수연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하엽을 뗄 때 이렇게 세워서 하엽을 제거하다 보면 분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엽 뗄 때 이렇게 세워서 거꾸로 세워서 하엽을 제거하시는 게 이 자구가 분리가 되지 않는 최대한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꾸로 세워서 이렇게 하엽을 제거해 주세요. 그러면 많이 분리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작은 아이들 이렇게 분리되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하나하나 한 가닥 한 가닥 떨어졌다 그러면 다시 그냥 꽂아줘도 되고요. 안 그러면 그냥 너무 뭐 가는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건 그냥 버리셔도 되지만 그냥 아깝다 그러면 나중에 식재할 때 그냥 하나하나 다 꽂아주시면 돼요. 털어서 올게요. 자, 엄청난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수연이라서, 자, 여러분 하엽대 제거할 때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어요. 저는 분리가 됐는데 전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 저처럼 빨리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다 그리고 생각하시고 많은 시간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놔도 여기다 해도 충분하겠어요. 아기자기 공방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고 싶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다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식재를 해볼게요. 일단 깔망을 깔고요. 어디가 앞이냐면 요 화분은 어디가 앞이냐면 요게 옆으로 가야 돼요. 요게 앞이에요. 요렇게 앞이고, 그리고 마사, 중간 마사 배수층으로 깔고요. 많이 안 깔아도 돼요. 그리고 이게 화분이 롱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요 아이를 얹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깊게 들어갈 수 있도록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거 다 분리하고 싶어요. 분리해서 요거 한 몸이지만 분리해서 제가 수형을 잡아줄게요. 저는 한 몸 아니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르지 마세요. 한 몸을 원하시는 분들이시니까 자르지 마시고 그냥 잘 한 몸으로 잘 <laughs> 해서 엮어주시면 되고, 저는 이렇게 그냥 다 분리를 해서 이렇게 식재를 해주는 게 저는 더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조금 더 깊게 넣어서 이렇게 꽃처럼. 와, 너무 풍성하다 진짜. 너무 예뻐요. 내가 하엽을 깨끗이 다 제거를 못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저는 크기를 똑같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떼어냈어요. 정말 풍성해요. 와, 저는 이렇게 풍성한 수연을 한 번도 보질 못한 것 같아요. 자, 여기다 이렇게 하고, 자, 요거는 나중에 꽂아주는 걸로 하고, 이렇게 잘라내면은 여러분 조금 불편하긴 해요. 하지만 저는 일부러 잘라낸 거예요. 자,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담토로 100% 도담토를 이용해서 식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도담토를 이용해요. 이걸 모아서 이렇게 한쪽으로 흙을 다 넣어주고 나서 그리고 이 뒤쪽으로 흙을 다시 한 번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풍성한 거 식재하실 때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다 가능하십니다. <laughs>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흙을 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흙이 다 안 들어갈 때까지 계속 넣어서 꾹꾹꾹 눌러주시면 흙이 다 들어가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흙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진짜 어렵지 않아요. 자, 이렇게 진짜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 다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흙을 넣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 돌려서 저는 100% 도담토를 이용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마사는 섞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많이 못 자란다 그런 환경이라면 여기다가 마사토 조금 섞어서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진짜 베란다 안쪽에서도 아주 예쁘게 달구면서 옷 자라지 않고 달구면서 다육이를 잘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분을 알고 있다니까요. 저 아시는 분이 그렇게 잘 키우고 계시다니까요. 마사를 섞어가지고 마사를 좀 많이 넣어요. 마사 비율을. 그래서 마사 비율을 많이 넣어서 다육이가 옷 자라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큰 화분에다가 흙을, 상토를 많이 넣어서 그렇게 키우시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관엽식물을 키우시던 습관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다육이는 그렇게 키우면 옷 자라고 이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 분리되었던 요런 아이들도 그냥 여기다 꽂아주면 돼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너무 착하게 주셔가지고 제가 사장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laughs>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사장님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저는 이렇게 짜투리 작은 것도 그냥 다 넣을게요. 아까우니까 <laughs> 다 넣어서 여기다 흙을 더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제가 왜 요 아기자기 화분을 선택을 했냐면, 아기자기 공방 화분이 이렇게 윗부분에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잖아요. 요런 화분이요. 이렇게 윗부분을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수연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을 잡아주기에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식재를 했고요. 지금 수영이 지금은 안 예뻐 보여요. 하지만 여기다가 제가 일단 다 식재를 하고 돌베개를 해주던가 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감토는 제가 다온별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다온별을 이용해서 마감토 하고, 그러니까 수연을 제가 조금 전에 큰 화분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너무 큰 화분에다가 하면 얘가 너무 퍼지면 또 안 예쁘거든요. 옷자라도 안 예쁘고. 그래서 일부러 좀 작은 화분에다가 심고 싶었는데 얘가 좀 롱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조금만 더 롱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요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 화분에다가 꼭 식재를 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조금 낮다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조금 낮아요. 좀 낮긴 해요. 근데 제가 그냥 여기다가 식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식재를 하고 여기 이렇게 좀 모아줬으면 좋겠는데 무엇을 할까? <laughs> 자, 요럴 때는요, 어떻게 하냐면 요런 거 있죠. 요거 제가 선물 받았거든요. 이게 필요하다고 했더니 여기다 이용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수형이 반듯하지 않을 경우 요런 거 그냥 철사로 하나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그냥 여기다가 뒤에다가 꽂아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얘가 자라면서 이렇게 자랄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모아주잖아요. 그리고 제가 돌베개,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께 선물 받은 거예요. 순이님, 김순이님께서 저에게 요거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 돌베개로 하나 얹어줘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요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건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자구들이 나오고 있는데 요런 거 좀 떼내도 돼요. 자, 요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자, 요거 하나 개었는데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모아줬죠. 자, 이렇게 약간 흐트러졌다 그러면 요런 걸 이용해서 모아줘도 되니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원래는 요렇게가 앞인데 요렇게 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요게 딱이네. 그쵸? 요렇게 놔는 게 딱이죠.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수연을 완성했어요. 이렇게 다글다글 풍성하게 꽃병에다가 꽃을 꽂아 놓은 것처럼. 자, 화분이 그렇게 높지 않아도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자, 여기다가 식재를 했으면 너무 컸을 것 같아요. 봐봐요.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데 여기다 식재해 주는 것보다는 조금 빠듯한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풍성하게 식재해 놓는 것이, 저는 이런 게 좋아요. 저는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린 거거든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예쁘게 식재해서 이렇게 예쁜 자연군생의 풍성한 수연을 식재 한번 해보세요. 데려가신 분들은요. 안 데려가신 분들은요, 에버그린 농장에 사장님께 한번 문의해 보세요. 어제 많이 나갔다고 했는데 아직 남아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데려가셔서 이렇게 예쁘게 한번 식재해 보세요. 착합니다. <laughs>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후 시간에도 평안하세요. 사랑합니다.